Secret Garden 13번째 수업입니다. Just then, just는 강조하는 말입니다. 바로, 뭐 딱 그 정도겠죠. Then, 그때. 이 단어하고 많이 헷갈리신 단어가 있는데요. 그게 than입니다. Than은요, 뭐뭐 보다죠. 이거는 이제 when과 비슷합니다. When이 뭐뭐 할 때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t가 붙은 거니까 그때가 되겠습니다. 바로 그때 she noticed. Notice 단어가 아마 제가 영어 공부할 때도 가장 어려워했던 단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뜻이 사전마다 다르고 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은 notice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Notice는요, 알아차리다입니다. 친구가 머리를 잘랐는데, 너 머리 잘랐구나. 너 안경 바뀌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걸 notice라고 합니다. 그녀는 알아차렸습니다. Noticed. 살짝 튕기죠. A robin. Robin도 <laughs> 어려운데요. 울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좀 더 크고 이쁘더라고요. 그녀는 알아차렸습니다. 한 울새가 뭐 하고 있는 모습을, 아니, 뭐 하고 있는, sing 노래하다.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알아차렸습니다. To 누구누구에게, her 그녀에게. 어디로부터요? From 뭐뭐로부터, a tree 한 나무로부터. 영어는 앞에가 중요합니다. 특히 주어 동사가 제일 중요하고요. 나머지는 앞에 있는 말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무가 어디 있는데요? The other, 그 나머지. 이쪽 말고 그 나머지 쪽 위에 있는 나무. Of a wall, 벽 또는 담. 담을 사이에 두고 저쪽에 있는 나무 위에서 좀 울새가 울고 있는 겁니다. I think, 나는 생각한다. That 저 tree, 나무가 is 있다입니다. 있다. 비동사는 이다 있다 뜻이 두 가지인데요. 장소가 나오게 되면 있다로 해석합니다. In 뭐뭐 안에니까 장소죠. 그래서 있다입니다. 나는 생각한다. 저 나무가 있다고. 어디에? In the secret garden. 그 비밀의 정원 안에. She told, tell, told, told.
말했습니다. Tell은 말하다인데요. 영어에서 말하다는 동사 중에서 뒤에 사람이 나올 때 뭐뭐에게라고 to를 쓰지 않는 단어가 tell입니다. 근데 이게 쓰는 게 우리 한국말에는 좋죠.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는 동사 안 해요. 뭐뭐에게, 뭐뭐를, 뭐뭐와 이런 말이 다 들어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말이 들어있지 않은 단어들이 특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런 단어들이 우리나라 말하고는 맞지만 영어에서는 그게 부자연스러운 겁니다. Tell이 그래서 영어로서는 자연스러운 단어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녀 자신에게 혼잣말로. There's. There는 동사 앞에서 해석하지 않습니다. Is 있다. An 한 extra 추가의, 추가적인, 여분의, wall 벽, wall 담이 있다. Here 여기에. And there's 있다. No way 하나도 없는, way in 들어가는 길. 나오는 길은 way out이라 그럽니다. 벽은 있는데 들어가는 길이 없는 정원입니다. She went back, go, went, gone. 그녀는 갔습니다. Back은 유턴 표시입니다. 뒤로 다시 to 뭐뭐로. Where는 뭐뭐인 곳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는데요. When이 뭐뭐인 때 뜻이 있는 것처럼 where도 뭐뭐인 곳 뜻이 있습니다. 어떤 곳으로요? The gardener, 그 정원사가 was dig, dig 파다, digging 뭐뭐 하고 있는, 땅을 파고 있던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And spoke, speak, spoke, spoken. 말했단데요. 뒤에 누구누구에게가 붙어 있죠. 저희들한테는 이게 편한데 영어에서는 이게 부자연스러운 겁니다. 동사 안에 이런 것이 다 들어있는데 따로 쓴다는 게 불편한 거죠. 말했다 그에게. At first, 처음에는 he, 그는 answer, answer, 대답, 대답하다. 명사는 거의 다 동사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n은요, way 앞에서는 뭐뭐로 방법을 뜻합니다.
어떤 방법으로요? Very, 매우 bad-tempered. 성격이 고약한, 성격이 나쁜. 성격이 나쁜 방식으로 대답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아마 무뚝뚝하고 그렇게 했겠죠? But 그러나 suddenly, sudden 갑작스러운, ly 뭐뭐하게 갑작스럽게, the robin 그 울새가 flew, fly, flew, flown 날아갔습니다. 날았습니다. Down 아래로, near 가까운 가까이. 형용사는 부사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ly를 붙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시험은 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시험 문제는 맞는데요. 미국인들은 형용사를 가지고 부사를 거의 다 같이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굳이 그것을 부사하고 형용사를 구분하는 시험 문제는 학생들에게 영어가 과도하게 어렵다라고 하는 선입관을 심어줄 수 있거든요. 그냥 형용사 가지고 쓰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까이인데요. 문제는 near가 이런 단어들은 뒤에 어떤 말이 나오면 뭐뭐의라는 말이 저절로 붙습니다. 그들의 가까이에. And the old man, 그리고 그 나이 든 남자가 began, begin, began, begun. 시작했습니다. To smile. 미소를 짓다, 미소 짓는 것을. He looked, look, 보다, 보이다. Looked, 살짝 튕깁니다. 그는 보였습니다. A different, 다른 person, 다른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Then, 그때. And Mary, Mary는 thought, think, thought, thought. 생각했습니다. How much, 얼마나, much, 많이, nicer, 더 좋은, 더 착한, 더 멋진 상태로 끊고 people, 사람들이 look, 보이다, 보이는지, 지가 어디죠? 의문사 안에 지가 항상 들어있습니다. 필요할 때 갖다가 쓰시면 되는데 지금 필요하네요. 얼마나 많이 더 멋지게 사람들이 보이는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할 때? They smiled. 그들이 미소를 지을 때. The gardener, 그 정원사가 speak, spoke, spoken 말했습니다. Gentle, 부드러운, gently, 부드럽게. To the robin, 그 울새에게. And pretty, pretty 두 가지 예쁜 꽤. 예쁜 little, 작은 bird, 새, 울새겠죠. Hop, 깡총깡총 튀다. 점프랑 비슷한데요. 둘 다 P로 끝나네요. 점프는 그냥 뛰다이고요. Hop은 두 발을 모아서 뛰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토끼나 캥거루가 대표적으로 뛰는 그 동작을 하고 있죠. 모음이 하나인 단어들은 뒤에 ed나 ing 붙일 때 마지막에 있는 자음을 한 번 더 씁니다. 그래서 이게 P가 더 붙었는데 이런 법칙을 외우시기보다는 그냥 hop할 때는 이 P를 한 번 더 쓰더라. 이런 식으로 눈으로 사진을 찍듯이 보면 이게 머릿속에 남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새가 통통 깡총깡총 튀었습니다. 어디 위를? The ground, 땅 위를. 영어는 앞에 주어하고 동사 한번 나오면요. 뒤에는 그냥 던지는 말들입니다. 정확하게 한국말 해석이 잘 안 되죠? 어떤 땅요? Near them, 그들 주변에, 그들 가까이에 있는 땅을. He's, 그는 he's. 빨리 지나가야 되겠죠? My friend, 내 친구야. He's, 그는 내 친구야. 반복하는 거죠. Said, say, said, said. 말했습니다. The old man, 그 나이 든 남자가. There, there는 이제 동사 앞에서 해석하지 않죠. Aren't, 있다, aren't, 없다. Any, 어떤도, other, 다른. 이것 말고 다른. 어떤 다른 robins, 울새들은 없어. In the garden, 정원 안에는. So, 그래서 he's, 그는 이다, a bit, a little. 약간 lonely, 외로운, 외로워. He spoke, speak, spoke, spoken.
그는 말했습니다. 이는 방법을 나타냅니다. 어떤 방법으로. Strong, 강한. 반대말 weak, 약한. Yorkshire, Yorkshire dialect, 방언으로. So, 그래서 Mary는 had to. Have 다음에 to가 나오면요, 무조건 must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Must의 뜻 두 가지. 첫 번째, 뭐뭐 해야만 한다. 두 번째, 뭐뭐임에 틀림없다. 거의 야만 한다를 쓰이죠. Had가 과거니까 귀를 기울여야만 했다. Carefully, care, 조심. Careful, 조심이 가득한. 그 말은 조심스러운. ly 뭐뭐하게, 조심스럽게. 또 뭐뭐하기 위해서. Understand, 이해하기 위해서 him, 그를. She looked, 그녀는 보았습니다. 보다, 보이다 중에 보다네요. Very, 매우 hard, 열심히. Hard의 뜻 세 가지, 딱딱한, 어려운, 열심히. 오징어를 생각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딱딱한 오징어는 먹기에 힘들죠. 그런데 먹고 싶으면 열심히 씹어야겠죠. 그래서 딱딱한, 어려운, 열심히, 이 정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열심히네요. 자, 보다 뒤에서는 누구누구 을이 됩니다. 누구를요? Robin, 그 울새를 열심히 쳐다보았습니다. I'm lonely, lonely 외로운. I'm 난이다. Too 또한. She said, 그녀는 말했습니다. She had not realized. Realized 두 가지. 깨닫다, 꿈을 실현하다. 또는 꿈이 실현되다. 깨닫다 했죠? Had가 나왔네요. Ed 앞에 had는 더 전에입니다. 결국 메리는요, 그 전에는 깨달은 적이 없는 겁니다. This, 이것을 before, 전에는. 이것이 뭘까요? 자기 스스로가 외롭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What, 뭐뭐이다. 뭐니 너의 이름은? She asked. Ask, 묻다, 요청하다.
대답을 요청한 거니까 묻다가 되겠죠. 그래서 뭐뭐에게란 말이 들어있습니다. The gardener, 그 정원사에게. 결국 여기서는 <laughs> know가 아니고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라고 해석을 바꿔야겠네요. 영어는 문법적으로 반말과 존댓말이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이 왔다 갔다 합니다. Ben Weatherstaff, 벤 웨더스태프야. I'm lonely, 나 외로워. Myself, 나 자신도. 이분이 뒤에 보면 나오는데 할아버지시거든요. 근데 좀 괴팍하셔요. 그래서 친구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The Robin's, 라빈은 이다. My only, 유일한 friend, 친구야. You see, you know, 있잖아. 별 의미가 없죠. You see, you know는요. I haven't got. Have 뒤에 got은 한 단어로 무조건 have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가지고 있다는데 haven't 가지고 있지 않아. Any 어떤 도 friend 친구들도 가지고 있지 않아. At all 조금도. Said 말했습니다. Mary, 메리가 친구 없는 사람 둘과 친구 없는 울새 한 마리 이렇게 모여있네요. Yorkshire people, 요크셔 사람들은 always 항상 say 말한다. What은 뜻이 두 가지입니다. 무엇, 것, 여기서는 것이겠네요. Think 생각하다 ing 하고 있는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말한다. An old Ben, 그리고 나이 든 벤은 was였다. A Yorkshire, 요크셔의 moor, 황무지 남자. 요크셔 사람들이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걸 말한다는 표현이 어떤 뜻일까요? 보통 영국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솔직하고 좋다 그런 의미로 쓴 것 같은데요. 보통 영국 사람들 편에서 봤을 때 자기 속 얘기를 털어놓는 사람들이 바로 아일랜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아일랜드 사람들이 좀 너무 개방적이다. 그래서 투박하고 대하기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런 아일랜드 사람들하고 찬성이 비슷한 민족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속 얘기를 잘 담아두지 않고 솔직히 얘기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친구와 적이 분명히 있는 편이고 그리고 사귐성도 좋고 솔직한 편이죠. 근데 그것이 가끔 무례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죠. Secret Garden 13번째 수업이었습니다.